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1년 3월 11일 목요일이죠. 지금 시각은 정확히 오후 7시 39분이 되겠습니다. 장은 마감을 했고요. 오늘은 에이치엘비 주가 전망이라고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먼저 종가부터 좀 확인해보죠. 오늘 에이치엘비 종가 1.22% 하락으로 마감을 했네요. 그래서 87,000원이고요. 종가는. 그리고 윗꼬리 아랫꼬리가 살짝 달려 있어요. 예, 그렇고 오늘 수급을 좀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수급을 보면 짜잔 나왔습니다. 오늘 거래량은 좀 줄었네요. 많이 75만 7천여 주 정도 됐고, 개인이 오늘 좀 들어왔습니다. 외국인이 좀 팔았고 기관이 좀 팔았고. 예. 근데 8일하고 9일은 기관 외국인 다 샀었는데 오늘은 안타깝게도 아쉽게도 좀 둘 다 팔았네요. 개인이 좀 들어왔고요. 증권사 창고를 좀 볼까요? 오늘은 근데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굉장히 평이합니다. 외국계 증권사도 뭐 매수 매도가 없고, 오늘은 그 신한투자에서 좀 내놨네요. 신한투자에서 내놔서 그 매수 물량이 매도 물량보다 조금 더 많아졌는데 뭐 그냥 비등비등하네요. 뭐 이렇게 됐고, 오늘은 제가 그 주가 전망이라고 제목을 달아봤었는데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어요. 그 뭐냐면 제가 바로 지난 방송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이게 이제 지금 그 61선, 아니 저기 뭐야, 61선하고 121선을 지금 뚫으려고 막 지금 폼을 잡고 있죠. 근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지금 매도 세력과 매수 세력이 삐까삐까 하면서 비등비등하기 때문에 지금 아직 지금 뚫을까 말까 하고 있는 입장인데, 뭐 뚫을 것 같기도 해요. 예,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결국엔 뭐 금리 악재만 또 없으면, 금리 악재만 없으면 뚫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뚫고 나면은 이제 상승 추세로 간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그 우리 에이치엘비, 제가 그 존경하고 사랑하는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들, 뭐 저도 주주지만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에이치엘비에서 당분간 특별한 악재만 없다면, 당분간 뭐 사실은 에이치엘비뿐만이 아니라 에이치엘비를 그 포함한 그 제약 바이오 업종들이 다 마찬가지인데, 그 기업 자체의 개별 주식 자체의 개별 악재만 나오지 않는다면 당분간 주가 흐름은 어떻게 이어질 것이냐, 제가 판단하기에는 금리와 같이 갈 것이다. 그래서 미 국채금리, 즉 시장금리가 오르면 에이치엘비도 그렇고 제약 바이오 업종들의 그 관련주들의 주가는 빠지고, 반대로 미 국채금리의 급등, 시장금리가 떨어지면, 즉 빠지면, 내려가면 에이치엘비를 포함한 제약 바이오 업종 전체적인 그 관련주들의 주가는 오를 것이다. 그래서 당분간은 금리의 영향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오늘 보시면 제약 바이오 업종이 뭐 큰 상승폭은 아니지만 대부분 좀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오늘이 사실 내 마녀의 날이었어요. 그래서 선물 옵션 동시 만기 아시죠? 매월 두 번째 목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날만 되면 좀 그 시장이 요동을 치는데, 오늘 보면 일단 코스피를 먼저 보면 코스피가 드디어 3000선을 탈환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1.88%가 상승하면서 3013포인트로 마감을 했고, 장 개장부터 꾸준한 오름세를 이어갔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코스닥도 2.02%가 상승해서 오늘 908포인트로 마감을 했고, 코스닥도 장 초반부터 꾸준한 상승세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그럼 이게 지수가 코스피하고 이게 다 왜 올랐냐? 금리 영향이 크다. 금리 영향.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기사를 잠깐 볼게요. 보면은 오늘 외국인이 1조 7천억에 달하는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순매수에 힘입어 2% 가까이 상승하며 3010선을 회복했다. 코스닥은 2%대 상승률로 900선에 재진입을 했다. 왜 이렇게 됐냐? 간밤에 미국의 국채금리가 안정세를 보인 가운데 예상치에 부합한 미국의 물가지표 발표, 그리고 추가 부양책 타결, 이거 상원에서 통과됐잖아요. 타결 소식에 뉴욕 증시가 대부분 상승 마감하고 시간외 뉴욕 지수 선물도 오름세를 나타낸 데 따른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외국인만 홀로 1조, 좀 이따 이거 수급은 보고, 외국인이 홀로 1조 7,047억을 순매수했고 개인과 기관이 각각 1조 1,053억과 5,918억을 순매도를 했다. 그리고 이 연기금, 제가 타 방송에서도 국민연금 공공의 적, 요즘 공공의 적이잖아요. 국민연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기관 중에 연기금은 특히 국민연금이 가장 대표적인 연기금이라고 봐야겠죠. 대장. 연기금은 지난해 12월 24일부터 이날까지 50거래 연속으로 순매도 기조를 이어갔네요. 그래서 장중 한때 1,000억이 넘는 순매수 규모를 보였지만 장 막판에 현재 선물 포지션을 정리하면서 결국 순매도로 마감했다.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업종별로 보면 기계, 화학, 비금속 광물 등이 상승을 했고 보험, 섬유, 의복, 전기가스업 등은 하락했다. 그리고 제약 바이오 업종을 보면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10개 종목 가운데 에코프로비엠 7% 급등이 나왔어요. 물론 이건 2차전지 양극재 관련주고, 여기 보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3.97%, 셀트리온 제약이 2.5%, 물론 뭐 우리 에이치엘비는 아쉽게도 1.22% 하락을 했는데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알테오젠은 오늘 보합이었어요. 그래서 제약 바이오 업종을 또 추가적으로 살펴보겠지만 전반적으로 좀 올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왜 올랐냐, 제약 바이오 업종이 미국의 국채금리 상승세 기조가 좀 한풀 꺾였다. 그래서 이경민 대신증권 투자전략팀장은 코스피는 선물 옵션 동시 만기를 맞이한 가운데 외국인 현 선물 순매수세에 힘입어 약 2% 상승을 했고 3천석으로 회복했다며 물가 금리 상승 부담이 축소되고, 이게 포인트죠. 물가 금리 상승 부담이 축소가 됐다. 여기에다 미국의 1조 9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2100조 정도 되죠. 부양책 상원 의회 통과 소식까지 가세하면서 전반적으로 risk on 위험 자산 선호 기조가 강화됐다. 환율도 진정세를 보였죠. 외국인 수급에 긍정적으로 작용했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미 국채 그 금리를 보면은, 미 국채 금리 변화를 보면 이게 미 국채 왜 이렇게 느려? 자, 미 국채 10년 만기 그 금리거든요. 근데 오늘 1.52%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래프를 보면 꾸준한 3개월치요. 3개월 동안 추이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다 오늘 여기 보시면 제가 마우스 커서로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고 있잖아요. 한풀 꺾였죠. 예, 이게 좀 진정이 됐어요. 조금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30년물 금리도 볼까요? 최장기 30년물 금리 다 마찬가지. 제가 마우스 커서로 가리키고 있죠. 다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20년짜리도 역시 보면은 여기 한풀 꺾였어요. 그래서 금리가 살짝 떨어져 갖고 2.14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10년짜리보다 짧은 국채 7년짜리 이것도 보면은 이건 이제 단기라고 봐야겠죠. 다 꺾였어요. 오늘 한풀 다 꺾였습니다. 금리 급등세가. 그리고 이거는 몇 년짜리냐? 5년짜리. 이것도 한풀 꺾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 국채 금리가 좀 급등세가 잦아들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당분간에 에이치엘비도 그렇고 그 주가 전망은 금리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것이다. 금리. 그리고 제가 지난번 얘기했나요? 모르겠네. 이 인플레이션 압력 우려에 따른 미국 국채금리, 즉 시장금리 상승 이 급등 추세는 제가 보기에 그 며칠 전부터 제가 타 방송에 나가서도 떠들고 있는 건데, 길어봤대자 정말 정말 이 금리 급등 이슈가 정말 오래 간다. 그래서 코스피 제약 바이오 업종은 물론이고 코스피 코스닥을 뭐 전체를 진 누른다고 최악의 경우 그렇게 봐도 저는 맥시멈 길게 최대 길게 잡아봐야 이 이슈는 한 달이면 끝난다. 한 달 이상 정말 길게 잡았을 때 이슈는 한 달이면 끝난다. 한 달 이상 가기 어렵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좀 보면은 추가적으로 이거 업종 상위 보면 전기 제품 쪽이 6.9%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삼성 SDI가 8% 상승을 했고 우주항공과 국방 쪽 6.5%, 아스트 이거 비행기 부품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13%가 상승을 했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항공기 비행기 엔진 만드는 한화그룹의 계열사죠. 11% 상승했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환율 잠깐 볼까요? 환율은 오늘 역시 예상대로 외국인이 1조 이상을 사들였기 때문에 순매수했기 때문에 당연히 좀 하락 마감을 했겠죠. 그래서 1131원으로 마감을 했네요. 유가 WTI는 64불을 기록했는데 WTI는 유가는 제가 참고로 한 70불까지는 계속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유가는 70불까지는 갈 거다 분명히. 예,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수급을 좀 보면 오늘 코스피 수급을 좀 볼까요? 코스피 수급을 보면 매매 동향, 투자자별 매매 일별. 오늘 아까 앞서 살펴본 대로 외국인이 1조 7천억가량을 순매수를 했네요. 개인은 1조 1천억가량을 매도를 했고 기관도 5,900억 정도 매도를 했고, 그래서 오늘 상승은 정리하면 코스피 상승은 미국 국채금리 그 상승세가, 금리 상승세가 한풀 꺾였다. 좀 오늘 진정이 됐다. 그 원인 하나하고, 두 번째 외국인이 그에 따라서 우리나라 유가증권 시장에서 1조 7천억으로 나홀로 대량 매수, 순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게 두 번째 오늘 코스피 상승의 요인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끝으로 마지막으로 당부드리는데 너무 불안해하실 것도 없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마무리입니다. 그 에이치엘비 자체 개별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당분간은 금리와 금리에 연동돼서 금리가 오르면 빠지고 금리가 떨어지면 오르고 그런 현상을 반복할 것 같다. 그리고 우리 모두 다 같이 기원합시다. 여러분, 저도 기원하겠습니다. 뭐냐, 이게 61선, 121선을 하루라도 빨리 뚫어내기를 간절히 기원해 봅시다. 우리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희망적인 게 뭐냐면, 요것도 이제 차트 보는 하나의 팁인데, 끝으로 요 얘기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2월 16일 날 하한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6% 빠지고 뭐 3% 빠지고 해서 쭉 빠질 때 이 하한가 친 날 그 거래량이 터졌어요. 터졌는데 이거 손바뀜 난 것 같다고 봤잖아요. 그리고 그 뒤로 다음날 다음날 하락하고 다시 이날 2월 19일 날 13% 상승 반전으로 돌아서서, 물론 그 다음날 다음날은 살짝 빠지긴 했지만 다시 또 지금 전체적으로 한 발짝 떨어져서 보면 이 하한가 맞은 이후로 꾸준히 상승 추세에 있다고 봐야 돼요. 지금 조금 조금씩 계속 야금야금 상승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거래량을 보시면 특이한 게 거래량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거래량에는 큰 변화가 없는데 또 불구하고 주가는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지금 상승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승 국면이다. 이거는 보면 좋은 겁니다. 차트 보실 때 나쁜 게 아니에요. 이거는 누군가가 꾸준히 매집을 밑에서 바닥에서 꾸준히 사 모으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봐도 너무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